안녕하세요. 상호가중계의 조상호입니다. 첫 소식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상표를 떼지 않는 모자, 서태지와 아이들의 열광했던 X세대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은 회사에선 라떼를 찾으시지만 스톰, 펠레펠레, 보이런던을 차려입은 요즘 것들일 때가 있으셨죠? 어렸을 때부터 초고속 인터넷을 활용하면서 피씨방을 드나들던 우리 Y세대 친구 여러분들, 우리도 불행하게도 이제 지난 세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엠지세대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 회사에도 엠지세대 신입사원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이 힘든 코로나 시기에 누구보다도 힘든 과정을 거쳐서 우리 회사의 가족이 된 신입사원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할당을 해주시는 것 같고 적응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주셔서
어, 제가 현재 근무 중인 곳은 청주공장인데요. 꼰대 문화는 없고 오히려 잘 챙겨주고,
대기업 하면 뭐 군대식 문화? 되게 어릴 때 어렴풋이 떠올랐던 그런 거는 진짜 없고,
외부에서 사람을 만나게 될 때 편안한 분위기에서 만나게 되니까 어리다는 이유로 이 사람이 아 나를 너무 편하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코로나가 없었다면은 본사와 다른 울산공장 그리고 연구소 등을 방문해가지고 함께 제가 일을 진행하는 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파악하고 싶습니다.
동기들이랑 같이 그룹 연수랑 자사 연수 가는 게 작은 로망이었는데
회사 끝나고 동기들이랑 이렇게 맥주 한잔하고 그런 것들을 회사 생활하면서 좀 기대를 했었는데,
어, 제가 생활용품 향기를 담당하고 있어서 더 그럴 수도 있지만 값이 싸면서도 소비자들의 만족감을 높이는 가성비와 심리적 만족감을 합친 가심비라는 단어가 떠오릅니다.
어, 페리오?
소비재 산업은 굉장히 변화가 빠른데요. 인지하고 대응한다는 점에서 트렌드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납니다.
사실 뭐 회사 들어오면서는 되게 막 창대한 꿈을 꾸고 막 그랬었던 것 같은데, 막상 들어와서 일을 해보니까 제가 또 모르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신입이라서 일을 하다 보면 답답하게 <laughs> 느껴지는 그런 순간들이 많아서 배우는 거에 좀 집중을 요즘은 하고 있고.
프로세스를 알고 이것에 들어가는 노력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베이스가 튼튼한 연구원으로 성장을 해서 후배 연구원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부끄럽지 않은 그런 연구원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구성원 개개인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어, 자율적인 참여와 그리고 지원이 필요한데 올 한 해는 그런 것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
뭐 연수를 못 가는 점도 그랬고 교육 같은 것도 이제 비대면으로 해야 해서 약간 어려웠던 부분이 있어서 코로나 때문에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망이라기보다는 좀 좋다고 생각했던 거는 명절에 선물 오는 거를 저희 가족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자, X세대, Y세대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혹은 같은 엠지세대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제 생각엔 이분들 회사의 미래를 밝혀줄 뛰어난 인재이고 새로운 파트너이자 든든한 가족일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말씀도 잘하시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자기 생각을 이야기할 기회가 없었거든요. 그럼 저도 지금이나 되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지 옛날에는 진짜 뭐 말 물어보면 말도 못하고 그랬는데 하, 진짜 라떼 한잔 하고 싶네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앞에 보이는 삼백십육 개, 삼백십삼 명, 오만 사천 시간, 이게 무슨 뜻인지 예측이 가능하신가요? 우리 회사 로봇 직원 알파트장이 현재 수행 중인 업무가 삼백십육 개로 삼백십삼 명이 연간 총 오만 사천 시간을 투입해야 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최근 디엑스, 디티라는 단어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디지털이 전통적인 사회 구조를 혁신시키는 걸 디티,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이라고 합니다. 우리 회사에서도 DX 관련 활동이 점점 축적되고 있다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팀에서 운영하는 사내 영상 스튜디오에서 영상 콘텐츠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마곡 사이언스 파크 사옥 내에 모든 디스플레이에서 월별로 저희가 제작한 영상들이 하루 종일 재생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 가끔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때 보면 그 영상을 집중해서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좀 그럴 때 내심 뿌듯함을 느끼고 있고요. 아무래도 브랜드랑 처음 이제 합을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종종 커뮤니케이션 미스가 좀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래도 경험이 좀 쌓여서 잘 해결해 나가고 있지만 처음에는 좀 그런 부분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더 많이 노력해서 좀 다른 사람이랑 쉽게 대체를 할 수 없는 그런 영상 분야에서 좀 한 전문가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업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데이터를 직접 모으기도 하고 회사 내 다양한 부서에서 생성되고 있는 데이터를 활용하여 과제를 발전시키기도 합니다. 근본적으로는 현업에서 그동안 다루기 어려웠던 방대한 양의 내부 또는 외부 데이터를 분석하여 크고 작은 인사이트를 발굴해서 현업에 전달하거나 implication 과제로 연결시키기도 하고요. 어, 이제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머신러닝, 딥러닝 기법을 이용하여 예측 모델 같은 걸 만들어보는 것도 저희 팀 내에서 하고 있는 업무 중 하나입니다. 나름 같이 고민해서 결과물을 만들었을 때 사업적으로 크건 작건 임팩트를 주게 될 때, 그럴 때가 가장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디지털을 통해서 회사의 핵심 역량을 혁신할 수 있다는 거네요. 앞에서 보신 알파트장도 영업, 회계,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고요. 덕분에 단순 반복 업무를 하지 않고 진짜 중요한 일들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에이본을 인수한 후 작년부터 모바일로 생생한 제품 체험과 주문까지 가능한 디지털 카탈로그를 도입해 디지털 상에서 제품을 다양하게 체험하고 구매도 할 수 있게 됐고요.
또 네이처 컬렉션과 더 페이스샵의 온라인몰을 통합 플랫폼으로 개편해서 고객의 접근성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회사에 다양한 DX 교육이 있다는데요. 디지털 인재 교육 육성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제품에서 문제가 있거나 할 경우에 그와 유사한 처방을 가지는 다른 제품에서도 동일한 유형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프로그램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유사한 처방을 계산해내고 뭔가 그룹의 특성을 관리하는 품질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코딩에 문외한이던 사람이어가지고 주변에 이제 좀 저보다 훨씬 코딩을 잘하시는 많은 동료분들께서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그래도 원하는 바를 어느 정도는 이루었던 것 같습니다.
아, 파이썬 하면 컴퓨터공학과 학생들의 전유물인 줄 알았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회사 분들의 능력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ESG, 이거 무슨 단어인지 아십니까? 요즘 이거 모르면 기업도 개인도 돈 벌기는 어렵다고 하는데요. 무슨 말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그냥 씨에스알 같은 부서에서 챙기는 거 아닌가요? 기업의 착한 행동 뭐 그런 거 같던데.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엠에스지 아니고 이에스지요? 어디서 들어보긴 했는데 잘은 몰라요.
이에스지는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단어로 기업이 친환경, 사회적 책임 경영, 그리고 지배구조 개선 등을 고려해야 발전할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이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기업을 평가하는 비재무적인 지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에스지를 우리가 왜 알아야 하느냐 하실 것 같은데요. 코로나가 본격화되면서 이에스지는 특히 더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어느 기업이 착한가가 아니라 위기에 강한가를 보여주는 지표로 확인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럼 우린 뭘 하면 되느냐고요? 그냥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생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작게는 환경에 기여하고 사회적 책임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를 좀 더 예민하게 생각하는 자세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세트 제품 만들면서 어떻게 하면 친환경으로 만들지 고민할 거고요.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클린 뷰티 제품을 어떻게 개발할 건지, 그리고 우리 회사 제품 중에 플라스틱은 어떻게 줄일 건지에 대해 고민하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ESG 정말 별거 없습니다. 사무실에서도 실천 가능합니다. 광화문 이 층 카페에서는 텀블러를 가져가면 이백 원씩 깎아주거든요. 근데 텀블러 사용률이 오 퍼센트 아래라고 하더라고요. 종이컵 사용량이라도 줄이면 이에스지형 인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ESG so easy man 기억해주세요. 상호가중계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엔 좀 더 날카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